자, 4월 17일 실시간 긴급 라이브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출장 가 있는데 지금 긴급 소식을 접해서 이렇게 출장지에서 긴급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일단 홍콩 ETF 발표로 인해서 신규 상장이 유력한 코인 하나가 발견돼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려고 하죠. 자, 뉴욕 기자회견 발표로 인해서 4월 17일 신규 상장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 관련된 정보를 제가 입수했습니다. RTX 코인이 밀어주고 비트코인 block deal로 통해서 신규 상장이 바이낸스와 업비트에 동시에 진행될 예정이고, 대략적으로 4월 17일 이후 300에서 500%의 신규 상장 이후 폭등이 나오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요 땡땡땡땡 코인 관심 가지시고 4월 17일 이후에 상장됐을 때 300에서 500% 가까운 단기 급등 수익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발굴한 요 땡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425-3985 번호로 감사라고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5분 이내에 4월 17일 신규 상장된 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이렇게 코인 가격이 쭉쭉쭉쭉 급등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렇게 대부분의 엄청난 수급이 한번 몰리면서 크게 크게 한번 올라갈 준비를 마쳤고, 4월 17일 딱 상장 이후에 바이낸스와 업비트에 엄청난 자금이 몰리면서 한번 폭등할 겁니다. 그 폭등폭은 무려 300에서 500% 가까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초초초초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이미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이동되는 것이 포착됐으면서 해당 코인 관련해서 중국 세력들 또한 지금 입성 준비를 마쳤죠. 그러니까 4월 17일 전후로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터지는 순간 신규 상장되고, 그러면 어마무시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이미 홍콩 증권 당국 같은 경우 해당 코인 관련돼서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를 신청했습니다. 뭐 당연히 뉴욕 증권 거래소 역시 ETF 정식 심사 요청서를 제출하면서 미국과 중국에 동시에 상장되면서 미국, 중국 엄청난 자금이 다 들어올 수밖에 없는 대박 코인이란 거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이 4월 16일, 4월 17일 동안 요 대박 코인, 신규 상장하는 코인이 어떤 건지 좀 알려달라고 많이들 문자 보내주셨고, 감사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답장에서 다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알려드렸어요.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말할게요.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바로 4월 17일 이제 비트코인 block deal로 인해서 신규 상장이 되고 그 이후에 300에서 500% 이상의 폭등이 나온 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나도 한번 공유받아서 신규 상장될 때 한번 나도 고점에서 한번 팔고 300에서 500% 수익 내고 계좌 복구하고 싶다, 진짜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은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에 2425-3985 번호로 무료로 요 땡땡땡 코인 어떤 건지 알려줘서 좀 고맙다, 감사하다, 그런 좀 진심을 담아서 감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100% 무료로 4월 17일 새벽에 신규 상장해서 폭등이 나올 요 대박 코인 어떤 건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거고요. 요 코인 같은 경우 제가 모두 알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선착순 딱 500분에 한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상단에 제 번호로 감사라고 보내고 요 땡땡땡땡 신규 상장 코인 어떤 건지 받아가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뭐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24시간 깨어 있다가 받는 그 즉시 5분 이내로 답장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